한화오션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남대표입니다. 자, 이제 몇 시간 후면 장 시작하는데요. 월요일장이죠. 아, 지난 이 주 동안은 조금 우리의 우려감을 좀 키워주는 그런 차트의 모습을 만들어 주었는데, 아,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는 아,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 제가 영상을 뭐 매일 찍지는 않지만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우리 주주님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은 단지 어떤, 어, 미증시, 어, 그리고 한국 증시, 예, 증시의 상황, 그리고 미국의 이제 경, 어, 정치적인 자, 셧다운 문제 때문에 주가가 좀 내려왔고, 거기다가 이제 환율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어, 좀 걱정이 좀 많았는데, 다행히도 천사백칠십 원 그 위로 더 올라가지 않고, 어, 주말 동안에 천사백오십 원으로 다시 좀 안정적으로 조금 내려오는 모습을 바-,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환율이 한 천삼백 원대 정도는 와줘야, 어, 조금 더 증시에 좀 더 힘을 더 받아줄 수 있을 텐데, 조금은 아직까지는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미국 경제 자체가 너무나 안 좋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또, 어, 반면에 아, 내년 오월 이후부터는 증시에 엄청난 힘이 좀 실려주지 않을까라는 상황이 생각이 되는데, 어, 어떻게 보면 연준 의장이 이제 교체가 되면서, 어, 새롭게 지금, 음, 지금 뭐 예측하고 있는 그 연준 의장이, 어, 빅 컷을 넘어서 <laughs> big big cut, big big cut 얘기, 발언 얘기 나오고 있죠. 내년에는 두고 봐야 될 일이지만, 하여튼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 그 한화오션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 자, 군함 한 척당 최소 일 조, 예, 잠수함 예, 십 조 이상, 자, 항공모함 예, 엄청납니다. 일반 상선하고 비교하지 마셔라 라는 부분. 자, 한화오션, 자, 에스엘비엠 기술력 있는 회사. 자, 독일은 기술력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현-, 현대중공업과 어떻게 보면 <laughs> 한화오션의 싸움인데, 일단 그 한국 기업들끼리 좋은 방향성, 어, 잡아줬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보다 자, 한화오션을 더 일 티어로 둔다라는 말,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좀 고무적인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 주말 동안에 여기 보시면 한화오션, 한화 필리 조선소에 오십억 달러 투자, 국내 조선 방산 십일조 투자. 예, 필리 조선소에 지금 한국 돈으로 원화로 약 한 칠조 원 정도 되는데요. 아, 주말 동안에 고무, 이 내용이 고무적인 내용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기업에서 큰 금액을 투자를 했을 때에는 아무 생각 없이 투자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아, 미래의 가치, 자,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미래가 단기적으로 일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년이 될 수도 있고, 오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성장성을 봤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이지 성장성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 불확실하다라고 하면 절대 투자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냥 믿으십시오. 한화오션 주가 더 올라갈 겁니다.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자, 반면에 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투자 소식을 발표를 했는데, 아, 이 친구들도 이제 조선업 쪽에는 한 칠조 정도, 근데 뭐 로봇, 뭐 다양하게 뭐 에이아이 분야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십오조 정도 투자한다고 기사가 나왔고, 자, 삼성전자도 약 오백사십조 정도 투자 계획을 발표, 발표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약 육백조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아, 증시에 대한 거품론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제 시작입니다. 본격적인. 자, 코스피 삼천부터 사천까지 올라오면서 우리가 너무나 불안했죠. 야, 이거 계속 올라가네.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자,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시대. 이거는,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게 정답이다. 지금, 음, 그 엠에스시아이 지수, 선진국 지수에 지금 대한민국이, 어, 지난번에는 좀 탈락을 했죠. 그런데 이제 재임 기간 중에 자, 선진국 지수 편입이 되면 지금의 우리 삼성전자든 한화오션이든 어느 종목이든 간에 주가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한국 시장의 증시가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죠. 증시 자체가 저평가가 되어 있으니까 지금 이러한 엄청난 이슈에도 주가가 크게 제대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자, 피이알, 예? 얘네들은 뭐 백 배, 이백 배 우습습니다. 지금 뭐 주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지만은 이제 한화오션 피이알 칠십오 배뿐이 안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적다. 물론 반도체 업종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비해서는 많이 높지만 그래도 제 기준에서는 아직까지 실적에 대한 개선을 하는 모습은 보여주지만 뚜렷한 좀 실적이 좀 크게 상회하는 모습이 아직 나왔, 나왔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게 상회하는 순간 피이알은 낮아질 수밖에 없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힐, 탄력은 더 아직 여력이 남았다라는 거. 자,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 반도체 정말 지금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작이고요. 자, 한화오션, 자, 조선업 저는 사양산업이라고 상당히 안 좋게 보고 있지만은 이 한화오션만큼은 자, 군항 관련돼서 어? 미국의 카나다 관련돼서 엠알오 사업까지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아, 국내 조선업이라고 그래서 자, 조선 관련된 모든 업종 다 잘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주말 동안에 이런 기사가 나왔죠. 반도체가 공급과 공급이 계속 부, 수요가 공급이 부족, 부족하고 수요는 넘쳐나는데 디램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런 이런 엄청난 좋은 뉴스가 연이어 연이어 나오는데, 자, 일본의 키옥시아라는 그룹이, 키옥시아라는 회사가 이 반도체 회사죠. 실적 발표를 했는데 하한가 나왔어요. 왜? 어, 예상치를 아, 완전 실망스러운 그 실적 예상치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 했습니다. 키옥시아라는 회사의 이제 실적 전망치 때문에 에이아이 거품론이 대두가 된 거예요. 그래서 미 증시가 폭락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도 안 되는 기사라고 했어요. 왜? 이 키옥시아라는 회사가 무슨 회사냐면 낸드 플래시를 만드는 회사인데, 자, 일 위가, 어, 점유율 일 위가 삼성전자고요. 이 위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위가 마이크론 컴퓨터, 사 위가 어, 그 대만의 기업인데 샌디스크. 한 오 위나 되나요? 한 육 위나 되나요? 자, 이 친구들이 애플에 납품을 해요. 근데 애플에 메모리, 낸드 플래시를, 메모리를 자, 삼성전자도 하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합니다. 그냥 밀린 거예요. 그냥 실적에 밀린 겁니다. 근데 이게 거품론, 야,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자, 우려감이 있는, 우려감이 기대감보다 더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저런 자그마한 작은 뉴스 기사에도 우리 주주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괜히 반도체에 대한 거품의 우려감이 이 조선업까지 나와가지고서 이제 국내 증시의 고점, 국내 증, 국내 증시의 거품론까지 이제 대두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세력들은, 특히 외인들은 수익 실현한다. 이런 명분으로 수익 실현하는 겁니다. 이건 명분이라는 게 증명되지 않은 명분입니다. 거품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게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 너무나 그런 데에서 투심 흔들리실 필요 없다라는 거 아시겠죠? 제가 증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말 나온 김에. 어, 자료를 보고 말씀을 드려야 자, 우리 주주님들이 제 말을 더 확실하게 믿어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얘네들이 자, 선물에 투자해서 마이너스 사천억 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사천이백억. 제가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믿으셔야 됩니다. 자, 이 구간, 고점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어, 쟤네들이, 외인들이 마이너스 팔천억 손실 중이었고요. 자, 여기 중간쯤에서 마이너스 사천억까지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지수 하락에 여기 베팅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빨간 붉은색 여기 차트 그래프. 지수 하락에 베팅하면서 자, 사천억까지 손실을 줄였다가 다시 여기 반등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육천억으로 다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사천억까지 손실폭을 줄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한국의 코스피, 코스피 이백에 해당하는 종목들 주가를 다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난 금요일장, 목요일장 나쁘지 않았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자, 왜냐하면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 코스피 이백을 쥐고 흔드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력한 모멘텀이 나왔다 그러면은 자, 그 다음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조선주의 급락이 나왔을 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추가적인 낙폭이 더 필요했다 그러면은 그냥 외인들은 가차없이 던진다라는 거, 매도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건 말씀은 딱 이거 믿으십시오. 자, 성장성 믿고 가자. 자, 이 실적에 대한 거 약간 저는 상반기에는 좀 의심을 했었지만, 자, 지금은 믿는다. 자, 셋째, 자, 외인들을 따라하는 매매만 하자. 이 세 가지만 지켜준다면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제가 주식 투자한 지 한 삼십 년 정도 됐는데 초창기에는 참 수익이 많이 났었어요. 어, 좀 제가 자만심을 넘어서 좀 건방을 좀 많이 떨었었죠. 그러다가 제가 어느 종목에 투자해서 정말 큰 손실을 보게 된 적이 있는데, 어, 당시에 좀 남들 소위 말 <laughs> 깡통까지 차게 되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 남의 말 듣지 않고 독고다이로, 어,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조언해 주는 사람도 없었고요. 제가 의견이나 고민 나눌 생각도 안 했다라는 거. 그냥 제 중심적으로, 제 주관적으로만 판단해서 투자했다라는 거죠. 그게 제일 큰 문제점이었다라는 거예요. 어, 주가를, 어, 어, 종목에 대해서 어떤 자료, 자료에 의해서, 어, 냉정하게 분석해서 판단해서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지금이야 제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말할 수 있지만 정말 어려운 시간 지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지금은 좀 경제적으로도 다시 회복했고 좀 마음의 여유도 좀 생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서 좀 어렵게 배운 경험을 바탕으로 좀 여러분들하고 좀 함께 좀 즐겁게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좀 수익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주식 투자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함께하면 훨씬 더 장점이 많습니다. 제가 함께 해드릴 테니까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돈 많이 버시고요. 저한테는 수고했다는 마음의 말 한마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그냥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님은 여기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 번으로 종목명이죠. 한화라고 그냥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문자 제 핸드폰에 소중하게 저장해 놓고서 대응 필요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에 문자 바로바로 보내고 있으니까 문자 받고 꼭 잊지 마시고 대응하세요. 대응하고 안 하고 따라서 정말 수익률 크게 달라집니다. 대응하셔서 꼭 수익 챙겨가시고요. 뭐 수익 생기셨다고 저한테 <laughs> 보답 이런 거 좀 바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선물, 자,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 자, 샘 올트먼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전기 항공기예요. 전기 자동차처럼 저, 저 배터리로 가는 항공기 쪽에 투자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좀 어려워 보이고요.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입니다. 핵융합이라고 어, 기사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 이런 게 있었어? 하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상용화 시기가 좀 굉장히 좀 먼 미래였는데 상당히 앞당겨 왔어요. 뭐 말로는 뭐 십 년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나오면 자, 우리 원전은 어떻게 될 건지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선물 꼭 챙겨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